겸손과 기도. 찬미 예수님. 그때 예수님과 제자들이 길을 가는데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스승님을 따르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여우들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들도 보금자리가 있지만 사람의 아들은 머리를 기댈 곳조차 없다. 예수님께서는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라라 하고 이르셨다. 그러나 그는 주님, 먼저 집에 가서 아버지의 장사를 지내게 허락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죽은 이들의 장사는 죽은 이들이 지내도록 내버려두고 너는 가서 하느님의 나라를 알려라 하고 말씀하셨다. 또 다른 사람이 주님, 저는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러나 먼저 가족들에게 작별 인사를 하게 허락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쟁기에 손을 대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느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이 마지막 구절을 들을 때마다 신학교에서 반복적으로 부르던 노래가 생각이 납니다. 이 방학 전 9일 기도라고 해가지고 신학교에서는 항상 신학생들을 내보내기 전에 이 노래를 부르게 시켰어요. 쟁기를 잡고 자꾸 뒤돌아보는 사람 하늘나라에 합당하지 않은 제자이니. 왜냐하면 이제 나가면 이쁜 교리교사들이 <laughs> 포진해 있거든요. <laughs> 그러면서 전심하신 학사님 캐서마마 마음이 싱숭생숭해진단 말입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예. 근데 신부되기를 잘했죠. 안 가고 그 교리교사 하나에 떡 걸리갖고 그래 뭐 사랑에 빠지가 결혼했시마 지금쯤 뭐하고 있을까요? 약국 문 닫고 안 있겠나, 그죠? <laughs> 보통 카대 신부님은 환속하면 할 일이 한 개도 없어요. 뭐 할 줄 아는 게 있어야지, 그죠? 제가 뭐 무슨 그림을 그린다 뭐 신자분들이 좋아해 주지만 실제 그림을 프로급으로 그린 사람에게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그야말로 어디 갖다 놔도 쓸데없는 인간이 되어버립니다.
사제는 사제로 살아야 돼요. 예. 그걸 현실적으로도 깨달아야 됩니다. 그렇게라도 붙어 있어야 돼요. 근데 비참하죠. 마음은 콩밭에 가 있고 몸은 신부고 사랑하기는 세속을 사랑해버리면 이건 어디에도 둘 수 없는 이상한 존재, 말 그대로 짠맛을 잃어버려서 사람들한테 짓밟히고 다니는 소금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아무 짝에도 쓸모가 없죠. 짠맛을 잃은 소금을 어디다 써요? 예? 차라리 모래를 깔지. 소금은 물에 또 녹잖아. 그죠? 오늘 독서는요, 물론 욥의 말을 빌어서 서술되는 것이지만 나중에 되면 이제 하느님이 직접 나서서 당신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그때는 더 웅장하게 이게 이제 언제 나오느냐? 금요일 날 나와요. 예, 금요일 날 주님께서 욥에게 폭풍 속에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는 진짜 하느님의 어마어마함에 대해서 느끼지만 오늘 간접 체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죠? 욥도 지 나름대로는 안단 말이에요. 마치 유치원생한테 니 나중에 뭐 될래?
저는요, 의사 선생님 될래요.
하면 뭐 알고 된다 합니까? 아니죠. 몰라요. 예. 저 어디 우리 본당에 한 분 집에 놀러 가면 그분이 이제 손주들한테 그래 니는 나중에 뭐 될래? 가면 가가 뭐라 대답해야 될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신부 합니다. 그죠? 근데 그 조막만한 아가 뭐 신부가 뭔지 수녀가 뭔지 알겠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채 그냥 할아버지가 신부가 신부 뭐 <laughs> 그 쪼매난 입술로 막 뭐라 뭐라 해요. 예. 뭣도 모르고 대답한단 말입니다. 근데 그 모습이 우습게 느껴진다면 우리 스스로는 얼마나 우스운 존재들입니까? 왜요? 하느님의 어마어마하심을 알지도 못한 채 그분을 믿는 생활을 하겠다고 나섰는데 이제 거기서 문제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이제 오늘 복음으로 들어가는 거죠. 따르겠다 했습니다. 믿겠습니다. 근데 요거는 좀 빼놓고 믿게 해주십시오. 요거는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니까 요거를 선결과제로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당신을 따르면 안 되겠습니까? 이런저런 조건 조건 따지다 보니까 진실한 사랑의 의미 의미 도대체가 도대체가 찾을 수가 없어. 쉽게 찾을 수가 있는데. 옛날 유행했던 노래인데 궁디 막 때리면서 노래하는 거 있잖아요. 예? 룰라.
처음에 이제 제가 신학교 이야기를 했지만 이 사제 생활에서요, 실제 사제들이 환속을 하잖아요. 예. 이유가 다양합니다. 그리고 사실 아무도 몰라요. 예. 이유는 다양한데 무엇 때문에 나갔는지 전부 다 주변에서 수군댈 뿐, 여자 문제일 거다, 뭐 아니면 뭐 무슨 다른 문제가 생겼다, 뭐 수근수근 수근 수근 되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식별해온 바로는 이렇습니다. 바닥이 흔들려 버린 거예요. 물에 빠진 겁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거 아무거나 막 잡아대는 거예요. 그러다 잡히면 여자고, 그럼 여자 문제고, 그러다 잡히는 게 돈이면 돈 문제고, 기초가 흔들려 버린 거예요. 사제가 믿음이라는 굳건한 바탕 위에서 하느님만 바라보고 나머지 것들을 정돈해 가면서 살아야 순서가 맞는데, 이건 뭐 사제고 수도자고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다들 이유는 가지처럼 뻗어져 나가는데 그걸 가운데로 모아다 보면 똑같은 문제 때문에 시작하는 겁니다. 신앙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하느님이 무의미하게 느껴진단 말입니다. 그러면 뭐라도 이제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잡히는 게 뭐 이성 문제고 뭐 그렇게 되는 거죠. 신자분들도 냉담의 핑계를 여러 가지로 댑니다. 근데 신앙이 없어진 거예요. 아니, 원래부터 없었던 걸 다른 이유들로 버텨오다가 그게 뒤틀려 버린 거죠. 뭐 구역장하고 싸웠든지, 뭐 아니면 신부가 마음에 안 들든지, 그 모든 것들은 이유들에 불과합니다. 가장 근본에는 하느님이라는 존재 자체가 나의 영혼의 영역 속에 자리하지 않는 겁니다. 거기를 다른 것들, 오늘 화답송을 한번 볼까요? 나는 그리스도를 얻고 그분 안에 머물려고 모든 것을 해로운 쓰레기로 여긴다. 바오로의 사도의 마음속에는 그리스도라는 가장 소중한 가치와 보물을 담는 주머니만 준비되어 있지, 거기에는 그 다른 어떤 세상의 것도 끼어들 수 없습니다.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돼요. 바오로 사도가 모든 것을 해로운 쓰레기로 여긴다고 해서 그러면 24시간 기도만, 양팔 들고 기도만 하고 있었느냐? 아니에요. 어떤 때는 천막도 만들었어요. 기억나죠? 세속 물건을 쓰지만 그것이 내 마음에 들어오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의 현실은 어떻죠? 아니에요. 거꾸로예요. 그죠? 세속의 것들이 내 마음에 먼저 가득 차 있는 나머지 하느님을 넣어줄까 말까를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이게 순서가 바뀌어도 엄청 바뀌었고, 그리고 오늘 일독서에서도 우리가 살펴볼 수 있듯이 지금 내가 누구를 두고 그런 재고 자시는 걸 하고 있는가를 따져봐야 된단 말입니다. 그럴 수 있는 분인가? 하느님은 모든 것인데 모든 것이 있는 분을 앞에 두고 하느님 잠깐만요. 내가 일단은 돈을 좀 벌게요. 벌고 그 번 거 중에 내가 요번에 10억짜리 프로젝트를 해가지고 지금 10억 벌 계산이거든요. 그래 벌고 남아 요 1억 빼갖고 내가 당신 성전 짓는데 주면 안 되겠습니까? 그러면 좀 뭐 안 될까에? 9억 내 묵고 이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야, 생각 잘해라. 니 내일 내가 싹둑 잘라볼 수도 있대. 니 지금 뭔 짓 하는 기고 내하고 지금 장사하자는 거가. 나는 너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고 주었거늘 너는 왜 나하고 계산을 하려고 드니? 가짠네. 후 불면 날아가 버릴 존재가. 주려거든 다 주고 아니면 말아라 이 말입니다. 그러니 오늘 복음이 좀 냉랭하게 들리죠. 심지어는 죽은 이들 아버지의 장사를 지내게 해달라고 부탁을 하는데 이건 인간적으로는 굉장히 소중하고 중요한 일처럼 여겨지잖아요. 하지만 문제는 어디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그 사람에게는 먼저 너는 나를 따라라 하고 초대를 하셨단 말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식별이 먼저 들어가는 거예요. 너는 다른 모든 것들을 제하고 지금 나와 함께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매진해야 하는 것이 내 식별이다. 그런데 이 사람이 그 식별 앞에서 아니요, 일단은 내가 아버지 장사가 있으니까 그건 핑계거리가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따지고 있는 거죠. 아니에요. 특히나 그래서 오늘 이 부분들은 성소자들에게 더 성소자들에게 직접적인 말로 다가오는 말들입니다. 주려면 다 줘라. 마신부야, 하느님 앞에 서서 네 온 열정을 쏟으려면 다 쏟아라. 찌지부리하게 세상 거 좋아하면서 하느님께 뭔가 주는 척 하다가 또 딴 데 한참 빠져 있다가 그러지 마라. 하느님께서는 다행히 저를 여러 번 치셨습니다. 강도도 한번 시기 당하게 <laughs> 하셨고요. 그것도 이방 나라에서. 아따 그때는 얼마나 놀랬는지요. 밤에 잠이 안 옵디다. 심장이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그래가지고 4인조 택시 강도를 당해가지고 한 40여 분 끌려다녔어요. 그러다가 맨 마지막에 툭 던져버리더라고요.
안 죽인 게 다행이죠. <laughs> 하나님께 살려주신 거지. 예. 또 급성 간염 걸려가지고 간 수치가 보통 39, 뭐 41 이런 수치들이 있는데 그게 막 2470인가까지 올라갔어요. 딸꾹질밖에 안 납디다. 간이 진짜 막 부을 대로 부어가지고 이 횡격막을 자극하나 봐요. 그러니까 밤새도록 딸꾹질을 하면서 이제 의사는 내 죽을 날만 보고 있는 거지. 희망이 없다고. 그런 체험을 하더라도 모르는 사람이 수두룩합니다. 솔직히. 죽을 고비를 넘기고서는 다시 죄짓고자 애를 쓰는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정신 차리는 것도 은총이에요. 그죠? 하느님은 기회를 주세요. 하느님은 우리에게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일순간 사라져버릴 수 있다는 가능성을 자꾸자꾸 내비치십니다. 오늘 오전만 해도 그렇죠. 장례미사 했잖아요. 그분이 뭐 가져갑디까? <laughs> 끝나고 나서 화장한다 카대. 옷에는 화장이 유행인가 봐. 그죠? 예. 모쪼록 하느님이라는 분 앞에 우리가 서 있다는 것을 이해해야 됩니다. 하느님이라는 분에 대한 생각을 본질적으로 가지면 가질수록, 그분에 대한 이해를 키우면 키울수록 우리의 올바른 자리가 성립되게 돼요. 그게 안 될 때 우리는 자꾸 하느님하고 계산하려고 합니다. 아니, 요 정도 줬으면 됐잖아요. 인자는 내 좀 놀다 올게. 아니요. 줄라면 다 줘야 됩니다. 물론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평신도예요. 예. 그러면 하느님은 여러분을 평신도의 소명으로 부르셨다는 것을 잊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거꾸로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뭐 수도자처럼 살겠다고 나설 때 저는 도로 그분들을 막을 겁니다. 아니요, 먼저 가정에 돌아가세요. 그리고 본인이 하는 일을 올바른 궤도에 올려놓으십시오. 그리고 나서 해도 늦지 않습니다. 하느님은 충분한 시간을 주실 것이고 여러분들이 지금 세속에서 받은 사명을 완성하고 나서라도 얼마든지 그 본래 직분 속에서 돼지를 치는 분은 돼지대로, 참외를 가꾸는 분은 참외대로, 그게 아니고 직장생활을 하는 분은 직장대로 본인이 속해 있는 영역에서 하느님의 뜻을 강하게 펼치시고, 그리고 나서 왜 수도자처럼 살 때가 다가올까 아닙니까? 그죠? 예. 배우자가 훅 떠나든지 뭐, 예? 홀로 남겨지면 자동 수도자 생활이지 뭐. <laughs> 그죠? 예. 그때는 수도자처럼 사십시오. 쟁기에 손을 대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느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아멘.
찬미 예수님, 겸손과 기도.